안녕하세요. 아리랑농부입니다. 2021년 9월 26일입니다. 와, 우리 브로콜리 벌레 잡아줬더니 아주 잘 컸네요. 샤프란도 예쁩니다. 아마 노루가 왔나 봅니다. 우리 노루가 또 이렇게 상추를 뜯어 먹을 수도 있고 벌레가 뜯어 먹을 수도 있겠죠. 여기 오, 이것도 씨도 맺는다더니 씨도 맺었네요. 샤프란이. 오호호. 번식이 씨로도 번식이 되고 모종으로도, 구근으로 번식을 한다더니 여기 얘도 씨가 맺었네요. 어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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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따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씨가 맺었습니다. 저는 씨로는 번식을 한 번도 해보지 않았는데 좀 궁금해지네요. 씨를 얘들이 다 씨가 맺으면 씨발화를 좀 또 한번 해볼까 싶으네요. 시간이 된다면. <laughs> 샤프란 옮기 심기 합니다. 이쪽에서 조금 판 걸 다른 쪽으로 옮겨 심을까 합니다. 여기가 좀 이렇게 좀 뭐랄까 반듯하지가 않고 양이 많아서 한쪽 더, 한 줄을 더 만들까 합니다. 이 줄에다가 이 줄을, 여기가 조금 경사가 지거든요. 이렇게 흙이 내려오지 않게 부직포를 깔았지만은 흙이 내려오지 않게 여기를 경사 지는 곳을 한 줄로 저 아래 단처럼 여기 줄도 한 줄로 쭉 심을까 해요. 이렇게 고랑을 내서 그 위에다가 샤프란을 올려놓는답니다.
샤프란 옮겨 심기는 비 오는 날 하면 참 좋아요. 비 오는 다음 날이라든지 이 샤프란이 팔 때 엄청 잘 안 파져요. 그러나 이게 물을 주면 여기 거를 좀 파다가 옮겨 심을 거거든요. 이게 완전히 군락이 이제 이루어졌잖아요. 이렇게 군락이 이루어졌으니 여기를 파서 살짝 이 정도만 파도, 저 화면에 보이는 것만 파도 한 줄을 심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샤프란은 연중 옮겨 심기가 가능하답니다. 그래도 죽지가 않아요. 겨울에 옮겨 심어도 죽지가 않아요. 엄청난 생명력을 가지고 있답니다. 마음 놓고 아무 때나 옮겨 심으세요. 여기 이렇게 한 줄 판 것이 양이 얼마나 되냐면, 와, 엄청나죠? 이렇게 많은 양을 팠답니다. 5분도 안 걸렸어요. 물 주고 지금 마른 땅에서 팔 때는 겁나게 힘들어도 물을 조금 주고 파면 바로 잘 파진답니다. 그러면 이건 씹어 볼게요. 여기 기퉁에는 조금 많이 심었답니다. 이렇게 쭉 깔아놓고 여기를 이제 덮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뿌리를 그냥 덮어놓으면 잘 살아요. 이렇게 아주 심기를 했답니다. 옮겨 심기를. 저기 여기서 끝까지 저기 저 아래에 여기 샤프란처럼 여기 샤프란이 한 줄로 쭉 있는 것처럼 이쪽도 한 줄을 만들어 보려고 오늘 옮겨 심기를 했습니다. 다른 일을 하다가 이게 수국도 심다 보니까 여기가 자꾸 흙이 내려와서 안 되어서 오늘 갑자기 샤프란을 옮겨 심었습니다. 이렇게 한 줄을 쭉 심고 물을 주었답니다. 옛날 같으면 이거 다 잘라서 뿌리만 딱 심었을 텐데, 손이 모자라니까 그냥 막 심어도 잘 사니까 그냥 심어놨답니다. 예를 들어서 얘들이 뿌리가 빨리 자리를 잡을 수 있게 하려면 얘들을 잘라버리면 빨리 작겠죠. 여기에 꽃을 피우는데 꽃이랑 다 잘라버리고 하면 훨씬 자리 잡는데, 뿌리가 자리 잡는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해요. 저는 초창기 때는 그리 심었지만은 지금은 그냥 파서 바로 옮긴답니다. 여기가 조금 끊어졌죠? 여기는 이렇게 이쪽으로 심었는데 여기는 이 부직포를 걷기 위해서 조금 두껍게 이제 이게 내려오면 저 아래에 샤프란처럼 그렇게 자리를 잡을 것입니다. 와, 수국 옮겨 심으려다가 지금 갑자기 딴 일을 했네요. 여기도 수국을 조금 이게 좀 그늘이 지니까, 샤프란이 있어서 그늘이 지니까 수국을 여기다가 심으려고 했거든요. 그 전에 미리미리 심어놓은 수국이들 이렇게 자리를 잡은 것 같기도 하고요. 그 전에 오늘도 몇 주 심었답니다. 오늘도 얘들은 오늘 심은 주이기 때문에 물은 이거 며칠 전에, 그 전에 심었던 수국이고요. 수국 심고는 자주 날마다 물을 줘야 된답니다. 저는 날마다 밭에 와서 물을 주기 때문에 자주자주 들다 봅니다. 아이고, 수국 심다가 오늘 샤프란으로 마무리를 했네요. 샤프란으로 이렇게 저 위에도 이런 줄이 생기게끔 심었어요. 샤프란이 아직까지 이렇게 1단, 2단, 3단, 3단으로 저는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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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경사가 진 밭이라서 계단, 계단으로 꽃밭을 만들었답니다. 처음에는 이게 텃밭이었어요. 텃밭이었는데 지금은 완전하게 꽃밭이 만들어졌지요. 이쪽 계단처럼 저쪽도 오늘 심은 샤프란도 예쁘게 자리를 잡을 것 같아요. 지금도 9월 26일이지만은 아직까지 이렇게 피어 있어 너무 예쁘네요. 오늘도 여러분 행복한 날 되시길 바랄게요. 안녕.